안녕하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TV의 재영입니다. 오늘은 게임 영상이 아닌 브이로그 형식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로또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또 863회 분석을 하기 전에 있어서 그냥 소소하게 제가 연구한 그리고 분석을 하고 863회 동행 로또 당첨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시다시피 그 860회부터 862회까지 당첨된 그 스크린샷 내역이 있는데요. 그 이제 이후로 이제 863회부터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까 인스타그램에서 보셨듯이 당첨된 숫자 4개를 해서 4등이 당첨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863회부터 제가 영상 올려서 1등이 당첨되기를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 860회 당첨번호 패턴이에요. 보시면 홀 2번, 짝 4번의 형태로 나왔고 합계는 114, 그리고 고저 비율은 3대3입니다. 4번, 8번, 18번, 25번, 32번, 17번, 보너스볼 42번 이렇게 나왔는데요. 홀짝 비율이다 보니까 홀이 2개, 짝이 4개였어요. 그래서 고저 비율은 동등하게 3대3이 나왔고요. 여기에 대한 패턴을 한번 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단번대가 4번, 8번, 그리고 10번대가 18번 1개, 20번대가 25, 27 2개 나왔고 30번대 하나, 보너스볼 40번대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861에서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이 지금 나온 860회 당첨 번호에서 그렇게 멀지 않게 패턴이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861회 한번 패턴을 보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861회 당첨번호 패턴에서는 11번, 19번, 17번, 21번, 22번, 25번, 그리고 보너스볼 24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홀짝 패턴은 홀이 5개, 짝이 하나, 합계 115, 고저 비율은 동등하게 3대3이 나왔고요. 그 앞서서 860회에 있던 그 당첨번호 그 숫자에서 이렇게 멀지 않게 가깝게 숫자가 붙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걸 예측으로 하여서 862번에도 한번 어떻게 그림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862회차나 863회차에도 이렇게 근사한 값으로 나올 수 있다면 한 번 더 근사치를 연구해서 당첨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번 862회차에는 단번대가 전멸하고 10번대 하나, 30번대 3개, 40번대 3개가 나와서 20번대와 단번대는 전멸했으니 863회는 이 근사값에서 얼마나 나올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홀짝 비율은 홀이 하나, 짝이 5개 나왔고요. 합계는 207, 전보다 숫자가 좀 많이 나온 편이고요. 고저 비율은 숫자가 높은 고가 5고 저 비율은 10번대인 하나가 나왔습니다. 861회차와 862회차의 분포도 비율을 보자면 마찬가지로 그 전회차와 지금 회차의 그 당첨 분포도가 가깝게 붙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두 칸, 많게는 두세 칸 차이의 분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만약에 가까이 분포된다면 863회차도 아마 이 근사값에 멀지 않은 당첨 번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도 기타 등등 그 로또 유튜버들을 구독하면서 그 방대한 자료를 보고 있긴 하지만 뭐 미출현 숫자라든지 뭐 다음 2월 수라든지 이런 게 가끔 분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다만 본인이 확신이 있으시다면 자기만의 번호를 조합하시고 수동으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862회차 전회차의 당첨 번호의 분포도를 한번 보시고 863회차에 나올 당첨 번호의 패턴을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저도 863회차의 당첨 번호를 구매하기에 앞서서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돌려보고 아니면 당첨 판매점을 가가지고 다음에 나올 번호를 이제 조합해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쓰는 방법이 아니더라도 다른 유튜버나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863회 15일 당첨 결과가 아마 나오겠지만 홀짝 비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홀이 하나, 짝이 4개, 그리고 합계는 뭐 120에서 155 그 사이에 아마 나올 것 같고 고저 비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고가 3개, 저가 2개 정도 아마 나올 거라 예상되고요. 제가 만약에 맞는다면 정말 좋겠지만 또 예측을 항상 벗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한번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번대에서 한두 수 정도 나올 것 같고 저번에 20번대에서 전매를 했으니까 20번대에서도 고저 비율을 따져봤을 때 적어도 한두 개, 그리고 10번대에서도 한 개 정도, 나머지 30번대에서 45번대까지의 고저 비율을 봤을 때는 적어도 두 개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바입니다. 물론 더 자료가 있었으면 예측이 더 쉽겠지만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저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860회차부터 862회차까지 총 3번 연속으로 5,000원이 당첨되었는데요. 863회차에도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꼭 1등이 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지만 1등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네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1등이 되었으면 저도 기쁘고 여러분들도 기쁘니까 한번 꼭 1등 당첨되어서 인증이라도 아니면 댓글이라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합해서 한번 다시 얘기 드리자면은 단번대에서 그래도 한두 수 정도 나올 것 같고, 10번대에서도 적어도 최소 한두 수, 전멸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20번대에서 저번에 안 나왔으니까 한두 수, 고저 비율로 따져봤을 때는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30번대에서도 만약에 안 나오거나 한 수 정도 예상되고, 40번대에서도 많이 나왔으니까 진짜 많이 나오면 한두 수 정도 생각해 봅니다. 자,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